술 취해 하늘을 날고 있는 뭉게구름은 이리 휘청 저리 휘청 몽글몽글한 마음으로 웃음 지으며 아무 걱정 없고 비 내리는 들판엔 쉴 새 없이 새싹 근질거리고 살랑거리는 바람 덤덤히 만인의 머리칼을 쓰다듬어 넘기네. 지나가는 나그네의 호주머니엔 동전이 찰랑거리고 묵직한 걸음 앞으로 끝없는 도랑 한없다. 나그네의 눈에 봄처럼 보이는 계절은 알게 모르게 가을일 확률이 높았던 까닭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일 것이다.